마포 신촌에서 배달을 시작하실 때 제일 처음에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바로 양화로 되겠습니다. 그 외에 어렸을 때 클럽 갔다가 첫차 타러 가겠다고 홍대 입구역 찾아갔던 큰 거리 있잖아요. 거기에요 바로. 양화로의 시작은 양화대교 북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 끝은 어디냐? 동교동 삼거리 되겠습니다. 이하 동삼이라고 부르죠. 동삼은 사고가 나기 롤라게 쉬운 곳입니다. 까딱 잘못하면 버스가 들이미는 곳이에요. 신호위반하면 절대 안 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경찰들 단속이 롤라게 많아요. 하나 알고 갑시다. 동삼은 단속이 롤라 많다.
잡았다 이 연어.
자, 양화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홀쑥길, 오른쪽은 짝수길 되겠습니다. 홀쑥길부터 한번 핥아볼까요? 양화로 1길 합정역에서 양화대교 가다가 호텔서클이랑 교보생명 건물 사이길, 양화로 3길 마포 한강 푸르지오 1차, 2차 뒷길 되겠습니다. 아참, 양화로 3길 89부터는 망원로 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계단이거든. 똑같아요. 터미네이터처럼 계단 내려갈 건 아니잖아. 그지? 양화로 5길 없어요. 양화로 7길 메세나폴리스 뒷길, 7안길 서문스시 뒤쪽 골목길, 9길 없어요. 양화로 11길, 양화로 81 삼성화재 빌딩에서부터 홍익지구대까지, 13길 여기도 없어요. 15길, 15안길 여긴 뭐라 설명을 못하겠네. 대충 픽업지 몇 개 있고 대충 큰 건물 뒤편이야. 17길 없어요. 19길 마젤란 21 오피스텔 쪽 길이에요. 여긴 배달 뜨는 건 많이 못 봤어요. 길이 짧아서 그런가. 21길, 23길 연남동 들어가고 나오는 곳인데 차도 많고 사람도 롤라게 많은 곳이에요. 아차, 여기 양방향 일방통행인데 요즘에 이 시민들이 그렇게 사진을 찍어서 국민신문고 올린다고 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야간이나 아침 아니면 길 잘 막혀요. 주의하세요. 자, 이번엔 짝수길 한번 핥아볼까요? 양화로 2길, 4길 없어요. 다만 양화진 2길과 4길이 있을 뿐이죠. 양화로 6길 합정역에서 어울마당로 가는 먹자골목길, 여긴 픽업지가 많아요. 8길 소방서 뒤쪽 동네 효성 해링턴에서 남쪽에 있는 길들이에요. 10길 해링턴 따라가는 길이에요. 동막로 7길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12길 호텔 디자이너스 홍대 가는 길입니다. 이 길 따라가면 잔다리로 6길이랑 엮여요. 14길 없어요. 16길 서교 오피스텔에서 이어지는 길이에요. 쉽게 말해 쭈퐁 들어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거리 신호 없어요. 알아서 제끼세요. 18길 홍대 입구역 8번 출구에서 들어가는 길이에요. 사람도 롤라 많고 차도 롤라 많고 롤라 짱나는 로 같은 곳입니다. 18안길 여긴 배달 가본 적이 없어요. 잘 안 들어오더라고. 자, 홀수길에 비해서 짝수길이 별로 없네요. 양화로는 큰 도로라 그런지 해당 도로들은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 뭐 번지수 따지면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걸 내가 왜 하냐고요? 나도 이렇게 하다 보면 신주소 조금이라도 외우겠지 뭐 싶어서 해요. 운전 신경 쓰랴, 콜 보랴, 도착지 지도 보랴 위험하잖아요. 그럼 오늘도 바로고 마포신촌센터와 예하지사 기사님들 화이팅입니다. 그럼 안운!